이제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은 당연히 시각 아닐까요?
오빠 전문?
네, 제가 근데 시각을 진짜 빼놓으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예.
시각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촉각. 우리가 이제 스킨십을 슬슬 시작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시각, 촉각을 자극해 고백을 부르는 뷰티템을 알려드리려고요.
오.
잡티 없이 그 흰 피부에 그 약간 뭔가 탱글탱글한 그런 피부들, 그런 피부에 동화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건 바로 수도원의 역사를 담아서 여자들의 피부를 가꾸어주는 천연 화장품을 준비했어요.
수도원. 아, 이건가요?
저도 이걸 알아요.
이거 유명해요.
이게 네, 원래는 미용이 아니라 피부 체력 증진을 위해서 만든 아이템이에요.
그렇죠. 보습 효과는 물론이고 항산화 작용까지 도와줘서 탄력 있고 예쁜 피부로 가꿔준다고 하는데 굉장히 산뜻하게 발림성도 좋고 이게 바르면 향도 좋고 기분이 참 좋아요.
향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 진짜 촉감도 좋다.
너무 너무 쫀쫀하고 좋죠.
예.
딱 빛나는, 막 광나는 피부로 되면 정말 심쿵할까요?
아, 이거는 그냥 100% 죽은 사람도 깨어날 수 있는 심쿵 포인트입니다.
그 수도원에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깨끗하고 좋은 재료로 만들었을지 좀 저희가 기대를 해봐도 되는 그런 제품이죠.
네.
그리고 아시죠? 이거 모두 수작업으로 이루어진 거.
아, 진짜요? 이게 근데 약간 향도 뭔가 수도원스러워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경건해지고 순수해진 그런 느낌?
예. 되게 맑고 깨끗한 그런 향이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계속 이걸 만지게 돼요.
그렇죠.
바른 부위를 너무 이게 부드럽고 촉감이 좋아서
그러면 이 크림을 바른 여자친구가 있으면 계속 이렇게 얼굴을
계속 만지고 싶지만 만질 수는 없겠죠. 왜냐면 그의 미를 지울 수는 없으니까, 그녀의.
다가갈 수 없는.
예.
아, 이게 너무 같다. <laughs> 이런 거는 약간 나만을 위해서 좀 아껴두고 싶은, 소문내기 싫은, 우리끼리만 알고 싶은 그런 뷰티템이기도 해요. 이게 굉장히 적은 양으로도 굉장히 윤기나고 촉촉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썸남의 시선을 확 강탈할 수 있는, 진정 만지고 싶은 그런 피부가 완성이 됩니다.
아,
냄새 너무 좋다. 이런 향 나면 어떨 것 같아요?
이런 향 나면요?
네.
이런 향.
아무래도 이런 향 나면 이 얼굴에서는 이렇게 목 쪽에서 나잖아요.
근데 약간 그 사람의 이미지가 뭔가 깨끗해 보이고 약간 그렇게 이미지가 달라 보이겠죠.
그렇죠.
깨끗하고 촉촉한 피부를 바라보면 절로 왠지 고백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무조건 100% 고백합니다.
동현 씨의 심쿵 포인트는 이 수분크림이 아주 큰 자리를 차지하겠는데요.
그럼요.
네. 동현 씨한테 마음 있으신 분, 단돈 <laughs> 갑자기 팔아야 될 것 같아.